갑니다. 백팔 번 갑시다. <clears throat> 이건, 이건 좀 매우 재밌죠? x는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일 때 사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. 요거, 요거 좀 조심하자, 얘들아. 요거, 요거 이차항이 없다, 맞지? 그거만 좀 조심하자. 플러스 삼의 값을 구하십시오 라고 돼 있어요. 자, 이 문제도 요거랑 똑같아. 백 곱하기 백 곱하기 백 곱하기 백 곱하기 영은 뭐예요? 영이 된다, 맞지? 그거만 알고 있으면 되겠죠. 그럼 쌤이 요거 이를 살짝 곱할게요. 준비 딱. 이 엑스 일 넘길게요. 마이너스 일은 누가 됩니까? 루트 삼이 되겠죠. 양면 제곱해볼까? 실적 제곱해보자, 얘들아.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제곱이니까는 삼이 되겠죠. 자, 삼이 넘어가면서 나누기 이 되니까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, 아니다, 마이너스 일이네. 어, 큰일 날 뻔했다. 삼 넘어 마이너스 이다, 맞지, 얘들아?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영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선생님 이거 한번 볼게요, 얘들아. 이 친구를, 이 친구를 피엑스라고 하면은, 아니, 피엑스라고 하면은 피엑스라는 식을 만약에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어. 아니, 나누었어. 그때의 몫을 모르니까 큐엑스라 두고 나머지는 이 차식으로 나누었잖아. 그럼 여기다가 일 차식이라 쓰자. 그냥 에이엑스 플러스 B 이 정도로 놔두자. 자, 이렇게 했대, 얘들아. 괜찮나? 오케이. 자, 그럼 마지막 제자들아, 요 친구는 얼마니까는 요 친구 얼마였었어? 영이지. 그러면은 뒤에 거에 관계없이 얘는 모조리 다 날라가겠지. 그래서 요 놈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는 겁니다. 이해됐어? 아, 그렇구나. 그래서 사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, 여기다 조심 뭐라 써야 돼? 영 엑스 제곱 쓰자. 알겠지? 센스 있게 쓰자. 이래 실수 덜해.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삼. 자, 이 친구를, 이 친구를 누구로 나눌까요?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자. 천천히 갈게. 몫은 이 엑스 제곱 되겠고, 맞나? 시작. 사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. 자, 뺄셈 하면은 이 엑스 세제곱 맞죠? 음. 다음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떨어지자. 마이너스 오 엑스. 자, 나눗셈이다. 그럼 이번에는 플러스 x인가요? 어, 플러스 x. 자, 플러스 x 들어가면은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지. 자, 뺄셈 또 한 번 더 합시다. 뺄셈 한 번 더 하면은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떨어지면 삼이 되겠죠. 콜? 오케이. 그럼 여기다가 몫 마지막으로 이를 쓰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다. 그지? 자, 뺄셈 마무리할게요. 얼마 됩니까? 오 이렇게 정리됩니다. 이해됐어? 어, 그렇구나. 이 몫이 큐엑스지만 사실 전혀 필요가 없죠, 얘들아. 야, 큐엑스 요 자리에 들어갈 놈인데 필요 없다는 거지. 그지? 영 곱하기 큐엑스는 영이 되는 거니까. 따라서 나머지가 뭘로 정리되더라? 오로 정리되더라. 그래서 답이 오가 되는 겁니다. 자, 정리 한번 해봅시다.